안녕하세요. 저는 투엑스에서 랩을 맡고 있는 민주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 할머니가 저의 보물 일 호입니다. 혹시나 보고 계신다면 할머니가 저의 보물 일 호입니다. 듣고 있어요, 할머니. 음. 먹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영화를 즐겨봅니다. 영화를 볼 시간이 없어서 자주는 못 보지만 시간이 나면 영화를 보려고 노력하고 먹어요. 어, 내가 뭘, 내가 뭘, 내가 뭘, 내가 뭘! 네, 고생하고 있는 멤버들, 자, 우리 링마벨이 지금 이제 막 한 달째 정도 접어들고 있는데요. 스트레스 받는 일도 많고 그리고 힘든 일도 많겠지만 저, 지금처럼 서로 잘 기대고 있죠? 열심히 합시다. 화이팅이에요. 사랑합니다. 제가 무표정일 때가 굉장히 차가워 보인다고, 그래서 좀 속된 말로 좀 예의 없어 보인다, 버릇 없어 보인다라는 말을 들어요. 근데 제가 말을 하면 좀 그래도 좀 사근사근한 편이거든요. 그래서 좀 말을 하려고요. 많이. 무표정으로 안 있고 웃고. 지금 이렇게 제가 웃고 있잖아요. 근데 무표정을 하면 이렇게 풀 곳이 너무 없어요. 그러니까 가족들을 만나기도 힘들고 친구도 만나기 힘들고 어디다 얘기할 데도 없고 이래서 그게 조금 고민입니다. 남자다운 분, 그리고 좀 자상하고 듬직한 분을 좋아합니다. 저를 이렇게 포근히 안아주실 수 있는 그런 분을 기다리고 있어요. 어디 계시죠? 그래, 지금 어디 멀리서 내를 지켜보고 있는 거 내가 다 알고 있다. 음, 링마벨을 보면서, 내 무대를 보면서 아, 우리 여자친구 잘하고 있네 라고 다 지켜보고 있지. 음, 자기야 기다리고 있을게. 빨리 와야 돼. 알겠지? 응? 이제 삼월이고 이제 봄이니까 개나리예요. 샤방샤방한 개나리. 봄이니까요. 센스가 있으시군요. 아주 저에게 딱 맞는 색깔을 골라주셨어요. 둥그스름하게 얘기할게요. 중상위권. 뭐 먹고 싶은데 이러면 아, 나 상큼한 거 상큼한 거 이렇게 하는 버릇이 있어요. 또 먹는 얘기다. 이메 이 얘기를 진짜 많이 들어요. 아, 쟨 또 먹는 얘기다. 그 얘기를 정말 많이 들어요. 한 병 못 마십니다. 반병 마시면 코 골아요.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, 그런 건 당연한 거겠고, 제가 원하는 곳에서 언제든지 즐기면서 공연을 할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어요. 네, 경제투데이 시청자 여러분, 저희 투엑스가 이렇게 인사를 드리러 왔는데요. 지금처럼 링마벨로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조금 더 지켜봐 주시고요. 올해도 열심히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이쁘게 지켜봐 주셔야 됩니다. 그럼 투엑스였습니다.